안녕하세요, 홍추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두 팩, 팬텀 게이트 세 팩을 개봉해보았죠. 저번에 플라제스 EX가 걸려서 좀 좋았는데요. 이번에도 EX가 걸릴지 일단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오늘은 이 팩을 개봉해보겠습니다. 먼저 드디어 전세계 동시 발매 조기 구매에게 톱클래스 선물이 이거입니다. 자, 오늘은 모노두, 주벳, 키링키, 배틀 컴프레셔, 해피너스. 아, 저번에 했을 때는 좀 좋았었는데요. 오늘 개봉한 걸 소개해 보겠습니다. 해피너스, 배틀 컴프레셔, 키링키, 주벳, 모노드. 네, 앞으로도 저의 홍추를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.